이제 실행할 컨테이너라고 돼 있죠. 아까 컨테이너를 만들었을 때 완료된 사항이고 실행이 되면은 마치 하나의 편집기처럼 열립니다. 실행을 먼저 해볼게요. 나름의 이제 load 되는 시간이 걸리고 하나의 workspace라고 해서 열릴 겁니다. 이렇게 React Native IDE로 열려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에 이런 창이 안 나오고 얘만 나온다. 그러니까 좌측에 프로젝트 창이 나오지 않는다면은 여기로 가셔서 다시 한번 실행을 하세요. 기존에 이거를 끄고 왼쪽에 팝업을 누르면 프로젝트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우리의 컴퓨터에 있는 게 아니라 저장을 따로 해줘야 되고요. 현재는 우리가 구름 내에 이 React Native 편집기 상에서 이런 파일들이 있어요. 우리가 직접 이걸 저장하거나 나중에 완료했을 때 그 이제 기본적으로 내 컴퓨터에서 돌아가게 되는 거고, 목적은 또 내 컴퓨터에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앱에서 돌아가는 목적이 되겠죠. 잘 모르실 분들을 위해서 요걸 알려드리면 터미널이라는 거는 CMD라는 겁니다. 또는 shell이라고도 해요. 그 터미널에 대한 게 여기서도 이제 돌아간다는 건데, 예를 들어 하나 알려드리면 PC가 이렇게 있으면은 파일에 여기 윈도우 shell이라고 되어 있죠. CMD와 같은 기능입니다. 이렇게 해서 일일이 접속하지 않아도 여기 편집기에서 다 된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거는 React Native의 IDE 통합 개발 환경인데 얘는 말 그대로 개발을 해주는 거예요. 뭘로 하는 거냐면 언어 자체는 자바스크립트입니다. 막 만들고 개발을 하겠죠. 그게 바로 이 app.js라는 여기에서 이제 개발을 하는데 여기 나머지는 보조적인 사항들이에요. 그런데 이 개발을 해서 끝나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서 앱을 만드는 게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라든가 Swift 뭐 이런 프로그램들을 통해서 만들어서 APK로 저장해서 내보내죠. 근데 React Native는 편집은 기가 막히게 최고인데 직접 발행해서 우리가 보려면 React Native만 가지고는 안 돼요. 저는 일단 설명하기 이전에 글자 크기가 너무 작으니까, 화면도 좁으니까 글자 크기를 좀 확대할 거예요. 여러분도 만약 확대가 필요하시면 설정 들어가서 할 수도 있지만 편집에서 글자 크기 확대 단축키가 있고 또 기본으로 돌아가려면 0으로 하면 됩니다. 지금 제가 이 부분을 지우고 알려드릴 게 있어요. 뭐냐면 expo라는 부분인데 뭐 expo를 열다 뭐 이런 것도 상관이 있겠지만 expo는 그런 의미의 expo가 아니라 React Native를 처음 이제 접할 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프로토타입이나 간단한 앱을 좀 쉽게 만들고 나서 테스트 좀 해보고 싶다. 그럴 때 이 부분의 모듈을 직접 사용하면 좋습니다. 그럼 얘를 왜 써야 되냐면 React Native 이 지금 프로젝트를 설정하고 임하는 거를 관리하고 이걸 좀 간단하게 해주고 얘는 제가 해보니까 APK 같은 경우에는 다시 저장해서 업로드해서 보고 요럴 좀 불편함이 좀 있었는데 얘는 개발 중에서 코드 수정을 하면은요, 새로 고침하면 바로 페이지가 나오듯이 앱이 자동으로 다시 load가 돼요. 근데 지금 이걸 쓰겠다고 얘기하는 이유는 배포가 편합니다. 해보니까. 그러니까 하나만 배포하는 게 아니잖아요. iOS에도 배포해야 되고 구글 플레이 스토어에도 게시를 해야 되잖아요. 얘가 그걸 도와줄 겁니다. 근데 이걸 쓰려면은 깔아야 돼요. 따로 설치를 해야 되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다 여기서 알아서 되니까. 요거 제가 아까 shell cmd 안에 들어가 있다 그랬죠. 이걸 왜 받아야 되냐? Expo라는 거를 따로 써줘야 되는 게 아니에요. 리액트 네이티브의 expo 기능을 같이 활용을 하는 겁니다. 그거를 설치하는데 Expo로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목적은 React Native Expo 프로젝트에서 그러니까 WebView 미리 보기 위한 이런 걸 사용하려고 하는데 WebView를 보려면 install을 해야 되거든요. 어디서 제공하느냐? Expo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패키지를 설치해야 돼요. 강의 끝나면 그 웹페이지에 제가 그 본문에 이런 텍스트로 한 건 다 넣어 놓을 거예요. 아까 제가 왜 미리 핸드폰, 스마트폰에서 확인이 가능하다 그랬잖아요. WebView 얘는요, React Native에서 개발된 부분을 통합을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expo 프로젝트 생성 뭐 이런 걸로 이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지금 이미 프로젝트가 만들어져 있는 상태잖아요. 그러니까 React용으로 받아야 됩니다. 일단 요거 제가 복사해서 링크를 넣어드릴게요. 이렇게 넣고 단순하게 그냥 얘를 구글에서 검색을 하면 Expo에서 제공하는 부분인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React Native 용이잖아요. 얘가 해당이 되는 겁니다. 요거를 지금 붙여 넣어서 설치 중이에요. 왼쪽에 이런 상이 나오죠. 이건 어떻게 붙여 넣느냐, 쉽게 붙여 넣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보셨던 것처럼 이 게시글 본문에 요거 있으면 얘를 그냥 컨트롤 C 복사하세요. 복사해서 여기에 있으면은 그냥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은 얘가 붙여 넣어져요. 안 된다면 여기 웹사이트 허용을 해야 돼요. 보니까 이게 지금 클릭해 보면은 이 관리자 모드까지 볼 수가 있는 건데 디스크는 어느 정도 사용하고 있고 이런 부분 이렇게 보여드리면 현재 진행 중이다라는 겁니다. CPU를 제가 엄청 지금 쓰고 있죠. 제가 이제 한글로 했는데 이 페이지에 들어와서 설치되는 사이에 이 부분은 이게 다 돼요. 안드로이드, iOS, WebView 요거 지금 install 중이고 얘는 이제 사용하는 방법은 얘 그냥 복사해서 붙여놓고 제가 보여드리면 되는 거예요. 지금 보니까 완료는 됐어요. 맨 마지막에 이렇게 지금 됐고 막 아까 install이 되면서 막 이런 과정들을 거쳐요. 거치고 나서 이런 메시지가 나오면 되는 겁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요거 복사해서 붙여놓는 거 컨트롤 C, 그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클릭 하면 이렇게 붙여넣어져요. 만약 오른쪽 마우스 클릭했는데 안 붙여넣어지고 여기 뭐 허용, 비허용 연결 나오면은 허용한다 그래야 이게 붙여넣어져요. 그리고 엔터 치면은 좀 시간이 지나고 저처럼 이렇게 설치가 됩니다. 그럼 일단 npm install 설치거든요. npm 이거 끝났으니까 이렇게 좀 내리고 app.js로 들어가서 이 부분을 복사하죠. 이렇게 복사라고 해주고 얘를 다 지워요. 그냥 지우고 얘를 복사해서 붙여 넣습니다. 컨트롤 S 저장해주고 갑자기 화면이 바뀌었죠. 컨트롤 S 저장한 다음에 바로 실행을 할 줄 알았는데 이런 화면으로 바뀌었어요. 그냥 실행해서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한테 분명히 에러가 있을 수 있습니다. 없는 분들은 상관없지만 그래서 에러가 있을 수 있는 분들은 다음 시간에 구름의 오류에 대한 부분과 이 부분 상관없이 이런 과정을 거쳐서 컴파일해서 이 expo 앱으로 해서 load할 수 있는 방법까지 다음 시간에 완벽하게 좀 차근차근 기초도 볼 수 있게 그렇게 업데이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